전 세계에 계시는 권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포항권투 킥복싱 체육관입니다. 오늘 우리의 스무 살 일반 박건 선수 마이너스 육십 킬로그램급 이번 주 토요일 양산 복싱 전국 생활체육대회에 출전하기 위해서 원원이 몇 킬로고?
예, 저 육십, 육십 킬로그램 정도.
니도 육십 킬로그램야?
한 육십오 정도 돼요.
육십오? 음, 네. 중삼 복싱 경력 삼 개월 최원호 선수를 상대로 스파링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건이는 어, 왼손만 얼굴을 칠 수 있고 오른손은 얼굴 칠 수 없지요. 오른쪽으로 팽팽 돌면서 어깨를 치면 돼. 글러브하고 어깨를 오른쪽으로 팽팽 연습 많이 해. 원투 치고 왼손으로 팽팽 사이드, 투원 치고 투로 오른쪽으로 팽팽 사이드 사이드. 링이 아주 크기 때문에 사이드 연습을 크게 할 수 있어. 사이드 하면 억수로 측면 공격을 잘 할 수 있어. 좋다. 퍼보라 원호야. 니는 쉴 새 없이 잽을 계속 날리다가 원 치는 척, 투 치는 척, 더블 치는 척, 바디 치고 얼굴 썩박 스석바박 하는 식으로 해가 그래 코를 노리라. 그러면은 우리의 건아가 건이가 상금을 만 원 주기로 했습니다. 코피를 터뜨리면 어깨 바짝 올리고 턱 끌어내리고 턱 끌어내리고 니는 코 맞으면 안 된다. 차라리 이마를 맞아야 된다. 계속 산만하게 찔러라. 건이는 도망가지 말고 버티라. 중앙 버티라. 자세 낮춰가 ducking weaving하면서 니도 서석바박 빡 연습 많이 해라. 바디 얼굴 코스대로 옳지. 계속 잽 치면서 투한 투한 치면서 오른쪽으로 혁이처럼 해봐. 혁이처럼 왼쪽으로 돌지 말고 혁이가 혁이 타이틀 매치 하는 거 동영상 보여줬잖아. 오른쪽으로 계속 빙글빙글 돌아야 돼. 오른쪽으로. 뒤로 가지 말고. 뒤로 가면 니는 원은 니는 one step 점프하면서 빡 찍어. 건이는 오른쪽으로 계속 돌아라니까 왼쪽으로 돌지 말고 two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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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면서 two를 잽 치는 척 거나 two로 잽 치는 척 내면서 상대의 왼손을 잽을 갖다가 쳐내고 원 꽂고 혁이처럼 오른쪽으로 빙글빙글 돌아봐. two를 계속 써야지. two 잽을. 그때 two 잽 two를 그 제끼고 원 바로 찔러야지. Two one 번개같이.